단점이 너무 많으니까 카센터에서 고칠 확률은 1% 정도뿐이 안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다면 어떤 거
하이브리드가 100배 나은 거. 내가 봤을 때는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6는 아이오닉 6는요?
6는 사지 말고, 아이 그거는 지워버려야 돼.
그건
지우개로 지울 수만 있다면.
그거는 6는 실패작이에요. 그랜저 HG 마냥 완전 실패작이에요.
요즘 제가 이제 전기차랑 일반 차랑 택시 탈 때마다 이것저것 여쭤보는데 오늘 이제 인터뷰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이 차는 니로인가요?
니로 플러스예요.
플러스예요?
예, 전기차에
어떠신 것 같아요? 전기차 운행해보시니까?
가격대에 비해서 너무 비싸고 요즘은 많이 떨어졌다 그러더라고요. 아이오닉하고 한 400만 원 정도뿐이 차이 안 났어요.
아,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예, 아이오닉은 480만 원 떨어졌고요. 그거는 한 700만 원 가까이 떨어진 것 같아요.
아, 최근에 가격이 좀 떨어졌구나. 원래는 어떤 차 하셨어요? 이거 전에는?
원래는 그랜저 했었지.
그랜저하다가 이걸로 하시니 더 좋으시거나 안 좋으신 점이 있으세요?
좋은 거는 이제 뭐 잘 나가는 게 좋고요. 그 대신 이제 이게 좀 쿠션은 좋은데 턱 같은 데 넘어갈 때가요, 이게 막 딱딱해서 그러니까 압축을 시켜 그게 좀 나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앞바퀴 뒷바퀴 전기차가 이게 작아요, 길이가. 그리고 이게 턱 넘어갈 때가 이게 뭐 스무스무 해야 되는데 이게 그러질 못해요. 전기차가 아주 단점이에요. 그렇게 하고 이제 소리가 없다 보니까 이제 골목 같은데요, 나이 많은 사람도 못 듣고 이런 게 아주 너무 나빠요.
아, 소리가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안 좋은 걸 수도 있구나.
예, 지하철 마냥 자동으로 이게 인위적으로다가 소리 나게 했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도 잘 안 들려요. 위험 부담이 크고요. 전기차는 많이 안 팔려요. 비싸고. 그래서 요즘은 이제 하도 안 팔리니까 이제 가격은 많이 다운되는 상황이에요.
네. 아, 전기차도 좀 나중에 한번 구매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10월, 9월부터요. 앞으로는 뭐 전기차로 가는데 그게 시기가 좀 늦어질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요. 이게 원래 빨리 땡길라 하다가 사람들이 이게 단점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카센터에서 고칠 확률은 1% 정도뿐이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예, 그러니까 단점이고, 에어컨 키면은 내연기관하고 똑같아요.
그럼 어디가 센터 들어가서 고쳐야 되는 거예요? 네.
연료 들어가는 게. 그렇지만 겨울에 내연기관을 히터 키면 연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지만은 이거는 40%가 먹어요.
아, 에어컨. 아, 겨울에는요?
예, 겨울에 충전을 하면 여름에는 600km인데 겨울에는 400km 뿐이 안 돼요.
아, 겨울에는 확실히 좀 배터리 성능이 좀 다르구나.
그렇죠. 많이, 많이, 조금이 아니라 많이요.
600에서 400이면 차이가 나는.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제 40%가 또 먹으니까 엄청난 거죠.
아, 거기다 히터까지. 은근히 생각보다 충전을 자주 하셔야 될 수도 있겠네요.
자가용은 뭐 자기네 집에서 얼마 안 굴려서 한다 그런 뭐 큰 적은 없는데요.
네.
자가용은 어디 놀러 갈 때, 예를 들어서요, 고속도로 타고 갈 때는 아주 쥐약이에요, 쥐약.
네.
왜냐하면은 그 화물차들 있잖아요. 화물차들은 원래 용달 시내에서만 하게끔 되어 있어요. 고속도로 원래 쪽으로 못하게는 안 돼 있지만 가지 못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게요.
네.
내줄 때. 근데 뭐 화물차들이 거의 90%를 각 차지하니까, 화물차들은 1톤 차 같은 경우는 여기서 대전 정도뿐이 못 가니까요. 계속 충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용달은 여기 서울 시내에서만 해라 그러는데 그렇지 않으니까요. 그게 단점이에요. 보험료 비싸고 이게 비싸요. 차 고장 나면 센터에 가서 하려면 며칠씩 걸리고 그런 게 엄청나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안 팔려요. 자가용들은 100원이 예산은 내려오면은요, 한 1원 정도뿐이 안 썼어요. 예를 들어서요.
네.
그래서 영업용은 100원이 내려오면 200원을 쓰려고 했었어요.
네.
영업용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했는데 이제 그 자가용이 안 쓴 거를 99%를 다 영업용으로 줬어요. 지금 영업용도 이제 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거의 이제 전기차를 샀기 때문에 안 팔린 거예요. 그래서 9월 달부터 그렇게 많이 차 가격이 내려가는 거예요.
결국 내려가는군요, 차 가격이.
예.
만약에 그러면 택시 말고 개인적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다면 어떤 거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요. 예, 예. 하이브리드가 100배라는 거.
개인적으로 선호하거나 좋아하시는 차 있으세요?
하이브리드 중에서는 내가 봤을 때는 그랜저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가 그랜저를 끌 때 딱 그런 HG 말고 IG라는 거 있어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네.
그 전에 HG가 완전 실패작이었고요.
네. IG.
IG는 더 좋은 차가 필요가 없을 정도로다가요.
IG 그랜저 이상으로는 좋은 게 필요 없다.
예. 우리 딸내미가 이제 그랜저 하이브리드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정말 좋아요. 신경 안 쓰고요. 어디 갈 때요.
외제차 이런 건요?
아이, 나는 외제차, 우리 아들내미 새끼는 외제차 끄는데 나는 마음에 안 들고요. 아, 비싸고 한국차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아들내미는 BMW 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랜저가 더 나은 것 같아.
네. <laughs>
뭐 국산도 지금 잘 돼 있어요.
제가 전기차 타면은 택시 같은 거 탈 때 전기차 타잖아요.
예.
그러면은 멀미가 심하게 났거든요. 이 차는 좀 안 그러네요?
아, 그거는 지금 그것도 보완을 많이 했어요.
운전을 잘 하셔서 그런가?
그거는 이제 이건 니로는 그런 경향은 없고요.
아, 그래요? 네.
다 AS 들어갔잖아요. 뉴스에 한번 했었잖아요. 그거.
아이오닉 5인가 뭐 탔었는데 <laughs> 아, 출발하거나 멈출 때 그 멀미가 할 때마다 이상한 거예요.
예. 아이오닉이 제일 심하고. 그래, 맞아요.
그래서 아, 이거 택시 못 타겠다.
예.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소나타나 그랜저 탔는데 이 지금 니로는 그런 게 거의 없는데요?
이건 리콜 한번 들어간 적도 없어요. 단지 그 작아서 그렇지.
근데 많이 안 작은데요, 이거?
예?
많이 작진 않은데요, 보니까?
그럼요. 생각보다 다들 타면은 여태까지 생각보다 다 괜찮다래요.
높이도 생각보다 제가 키가 큰데도 이게 높고 한 2, 3인 가족에서 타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4인, 5인은 좀 작을 것 같고 애기 한 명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예. 그럼요. 이 배터리도 거의 같은 급이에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그 이게 차가 가벼우니까는 키로수는 더 많이 뛰는 거지.
가벼우니까 오히려 더 많이 뛰네요.
예, 예.
<laughs>
그렇죠. 더 많이 뛰죠. 예를 들어서 내 친구 같이 이제 아이오닉하고, 예, 예.
5요? 네.
걔하고 같이 딱 충전하고 우리가 속초 놀러 갔다 오잖아요. 이거는 3분의 1 가량이 남으지만 걔는 충전을 해야 돼요.
그 차이가 큰데요, 그 정도면?
엄청나게 큰 거예요.
6는, 아이오닉 6는요?
아, 6는 사지 말고. 아이, 그거는 지워버려야 돼.
그건
그거는 6는 실패작이에요. 그랜저 HG 마냥 완전 실패작이에요.
그래요?
예, 예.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현대에서는 그거를 최대한으로다가 전력 투구를 해갖고 만들었다라는데요. 영업용 같은 경우를 보면은 한 600만 원 정도 다운 시켜갖고 팔아도 안 팔려요. 그리고 이제 그게 뭐냐면, 예, 그렇죠.
너무 낮아서 그런가? 너무.
뒤에가 너무 낮고요. 그리고 운전하기가 너무 불편하고요. 그러니까 승용차가 비해서 너무 무거우니까요. 문 저 밑에 옆에 양옆에 있잖아요. 그게 얕아가지고 아주 많이 긁어먹어요.
네. 네. 긁어먹는구나.
네.
확실히 제가 이런 거 기사님들한테 막 이것저것 여쭤보면은 잘 아시네요.
네.
이걸 확실히 매일 운전을 하시고 차를 맨날 이제 타고 다니시다 보니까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우리 그 식스 한 사람 있는데 너무 후회스러워가지고.
저 넥소 저거는 수소예요? 수소?
그렇죠. 저거는 사지 말아야 돼요. 넥소는 자가용은 자기 근처에 있으면은 저것도 해볼 만해요.
네.
왜냐면은 뭐 저거 천몇백만 원뿐이 안 가니까요. 지원은 5천만 원 해줘요. 그것도 이제 지역마다 틀리고 서울, 경기 다 틀리니까. 처남 아들이 저걸 하나 했는데 아주 불편하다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하여간 뭐 저거 나오고 얼마 안 돼서 다 거의 경매시장에 팔린 거에 80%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기 EV6는요? 저기 앞에 있네요.
EV6도 저것도 괜찮아요. 근데 저거는 이제 뭐가 나쁘냐면은 아이오닉 같은 급이잖아요, 저게요.
저것도 괜찮아요? 네.
근데 아이오닉 보통 400만 원 비쌌었어요. 근데 지금은 100만 원, 90만 원 정도뿐이 차이 안 나고요. 뒤트렁크가 좀 불편해요.
네.
작다 이거죠.
그러면 니로 하시겠어요? EV6 하시겠어요?
나는 EV6는 생각을 안 하고요. 왜냐면은 가격대에 비해서 별 적이 없어.
네. 니로는 편하네요.
예, 이 누르는 의자가 되게 편해요. 제가 얘기했듯이 가격대에 비해서 이게 너무 비싸다 이거죠. 아이오닉하고 좀 차이를 줘야 되는데 그러진 않았어요.
네.
보통 내 생각은 600, 700 정도는 차이가 나야 되는데, 예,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뭐 300만 원뿐이 차이 안 나니까.
아이오닉 5랑 이거랑요? 근데 니로가 좋다고 하셨으니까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laughs> 그러냐면 이게 폭이 그보다 작아요.
아, 사람.
그러니까 골목 같은데 막 이런 게 들어가고 택시로서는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택시는 90%가 혼자 타시니까 그런 건 좋은데 자가용으로서는 같은 그거 300만 원, 300, 400만 원 더 주고는 나 같으면 아이오닉 한다 이거죠.
아,
근데 아이오닉도 초창기에 나온 것보다 지금 나온 게 좋아요.
아.
초창기에는 멀미하는 사람 못 탔어요, 그거요.
택시는 90%가 혼자 한 명 타는 승객이에요?
그럼요, 거의 90%예요.
두 명, 두 명 안 타요?
두 명도 타는 사람인데 그게 확률, 제가 얘기한 게 90% 정도.
거의 한 명 타는구나.
예, 85% 내지 90%에 혼자 타요.
<laughs>
전기는 연료비가 싸다? 절대 그건 아니에요. 선입감적으로는 그렇게 생각 들죠. 근데 가용도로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은 영업용도는 내가 어느 정도로 되면은 넣어야 된다는 압박감이 오고요.
그게 별로죠.
아, 그럼요. 그리고 또 그걸 충전하는데 기계가 나를 기다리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차가 물려 있잖아요.
아, 네.
그죠? 그런 게 너무 불편해. 충전하는 시간 이런 거 비하면은 결코 그렇게 생각보다 싸진 않다 이거죠.
시간도
가스가, 그러니까 가스차가요, 서울시내 95%예요.
네.
일 많이 안 하는 사람들은 가스가 낫고요. 차 가격이 비싸니까 전기차를 안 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일 많이 하는 사람은 그거에 비해서는 전기차가 낫다.
일을 많이 하시나 봐요.
저는 일 많이 하죠. 저는 서울 시내에서 10번째 안으로 든다.
10번째요?
왜냐면은